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국가유공자 길잡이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앞전 영상 요건 심사에 해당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일 차 관문을 통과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유공자에 해당하시는 분들과 보상자에 해당하시는 분들, 그리고 기존에 또 그렇게 해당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신체검사 날짜가 되면 각각 지역에 있는 보훈병원에 가서 신체검사를 받습니다. 그리고 신체검사가 끝나면 일 차적으로 보훈병원에서 신체검사 담당하는 의사들이 신체 부위별 상위 등급 결정표를 보면서 등급을 판정을 하고 다시 그 자료가 보훈심사위원회로 또 넘어갑니다. 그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보훈심사위원회에서 다시 재검토를 한 다음에 보훈병원에서 신체검사를 한 신체검사 의사가 판정을 한 그 급수와 보훈심사위원회에 있는 의사가 판정을 하는 급수가 일치되면 신체검사 하신 분은 그 등급을 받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보훈병원 신체검사 의사가 칠 급을 주었는데 보훈심사위원회에서 검토를 했더니만 이거는 칠 급에 해당되지 않는다, 등급 기준 미달이다, 그렇게 판정을 하게 되면 보훈심사위원회의 판정을 따릅니다. 지금 법이 그렇습니다. 법이 보훈병원 신체 검사하시는 그 의사분이 아무리 높은 등급을 주어도 최종 판단은 보훈심사위원회에서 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행 법은 그렇기 때문에 가장 좋은 방법은 보훈병원 신체검사 의사가 판정한 급수와 보훈심사위원회에서 판정한 급수가 일치가 되는 경우가 가장 좋은 방법인데 간혹가다 그러지 않는 경우들도 나타납니다. 그러다 보니 그와 관련돼서 또 억울하다 하시는 분들은 행정심판을 청구를 하고 행정소송을 청구를 하시는데 결과적으로 행정심판이나 행정소송을 해서 이기는 확률은 불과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 행정심판이나 행정소송 가기 전에 재심 신체검사라는 또 그 내용이 있는데 그런 내용을 잘 활용을 하시든지 아니면 깨끗이 승낙을 하고 다음 이 년 후라든지 아니면 또 몸 상태가 더 악화됐을 때는 어떤 걸로 인해서 내가 이렇게 급수를 받지 못했는지 공부하고 분석을 하면 다 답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자꾸 공부하고 배우시라고 하는 내용이 그래서 그렇고, 또 아는 만큼 보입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는 이 말 정말 아시는 분들은 압니다. 겪어보신 분들은 알죠. 자, 그러면 본 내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번 이 자료는 국가보훈부 보훈심사위원회 홈페이지에 가시면 자료실이 있습니다. 그 자료실 중에 심사 현황에 있는 내용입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내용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십일일 기준으로 상위등급 구분 심사 현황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제가 바로 이어서 또 판정 현황과 관련된 내용도 설명을 해 드릴 건데, 이 심사 현황을 보시게 되면 어떤 내용인가 하면 전체적으로 이번 달, 그러니까 일월 이천이십사 년 일월 달에만 이렇게 심사가 완료된 건수에 대한 내용들입니다. 전체적인 내용을 보시게 되면 심사 완료된 건수는 총 육백이십이 건이었습니다. 그 중에 삼 급으로 스물아홉 명이 심사가 완료되었고, 사 급으로 두 명, 오 급으로 열아홉 명, 육 급 일 항 서른네 명, 육 급 이 항 백십사 명, 육 급 삼 항 십칠 명, 칠 급 백삼십삼 명, 그리고 기준 미달이 이백칠십이 명이 있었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체 심사 완료된 건수 중에서 육백이십이 건, 그 중에서 이백칠십이 건이 기준 미달되었습니다. 이 앞전 영상 요건 심사에서도 보통 오십 퍼센트 이상이 비해당되었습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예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요건 심사에서 총 천 명이 심사가 완료되었는데 평균 오십 퍼센트가 넘는다고 생각을 했을 때 약 오백 명이 비해당 맞고 그 오백 명이 신체 검사를 받습니다. 그런데 그 저번 달이나 또 그 전에 신체 검사를 안 받으신 분들까지 해서 모두 합하여 총 육백이십이 명, 그러니까 육백이십이 명이 신체 검사가 끝났는데 그 중에 이백칠십이 명은 기준 미달이라는 소리입니다.
그러니 이렇게 일 급부터 칠 급에 등록되시는 분들이 얼마나 힘들게 힘들게 등급을 받는지 이런 내용을 아셔야 됩니다. 단순하게 지금 이 심사 완료된 건수만 볼 게 아니라 이분들이 유공자에 해당, 보상자에 해당하는 그 일 차 관문을 뚫고 오신 분들, 그런 분들 중에서 다시 또 모두 다 유공자에 해당된다고 해서 이렇게 일 급부터 칠 급까지 등급에 들어오는 건 아니라는 내용이죠. 힘들게 힘들게 신체검사까지 받았는데 막상 또 신체검사를 받고 났더니만 이렇게 반수가 기준 미달입니다. 물론 지금은 반이 넘지를 않는데 이 정도 약 사십오 퍼센트 정도가 기준 미달. 또 다음 달에도 또 이렇게 또 쌓이겠죠. 이렇게 했었을 때 여기서 이제 기준 미달 받으신 분들은 당장 또 뭐 그 다음 달에 신체 검사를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최소한 이 년이 지나서 다시 재확인 신체 검사를 받던지 아니면 중간에 몸이 더 악화됐다든지 또 뭐 수술을 했다든지 정확하게 지금 내 몸 상태보다도 더 많이 악화되었다 하는 게 의사의 진단서나 소견서로 그게 기록이 있어야만 그 다음에 다시 또 신체 검사를 신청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했을 때 또 그분이 과연 등급에 들어올지 다시 기준 미달 받을지 그런 내용들은 본인 몸 상태에 따라 다릅니다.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도 천구백구십 년도부터 계속 신체 검사를 신청을 했지만 기준 미달 받고 또 이 년 후에 신체 검사를 해서 또 기준 미달 받고 그렇게 계속 하다가 이천 년에 신체 검사를 해서 칠 급을 받은 경험이 있습니다. 자그마치 십 년 동안 계속 신청하고 기준 미달 받고 신청하고 기준 미달 받고 이런 과정들이 있기 때문에 저도 지금 이렇게 얘기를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등급에 올라가는 게 그만큼 힘들다고. 그런데 배우시면 그 길은 보입니다. 아는 만큼 보이는 법이라고 제가 계속 얘기를 하는 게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본인이 얼마만큼 공부하느냐에 따라서 그 길은 보입니다. 그렇다고 제가 이 유튜브 상에서 그런 길을 가르쳐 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런 거는 본인들이 계속 공부를 하면 길은 보이기 때문에 공부하라고 제가 이 자꾸 얘기 드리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떤 대상에서 이렇게 기준 미달이 많이 나왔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상군경에서 오십일 건이 심사가 완료되었는데 열한 건이나 기준 미달 받았고, 공상군경은 육십칠 건이 심사가 완료되었는데 서른여덟 건, 반 이상이네요. 반 이상이 공상군경에서 기준 미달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고엽제 후유증으로는 삼백삼십구 건이 심사가 완료되었는데 딱 백 건이 기준 미달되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다 이 등급 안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을 보시게 되면 재해부상군경이라고 백오십구 명이 심사가 완료되었는데 자그마치 백이십이 명이 기준 미달 당했습니다. 이런 수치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백오십구 명 중에서 백이십이 명이나 기준 미달을 받습니다. 얼마만큼 신체검사 그 기준이 강화가 되었는지. 그래서 제가 가끔 가다가 어떤 영상에서는 이런 얘기도 하지 않습니까? 본인이 판단을 했을 때 예를 들어 오래전에 신체검사를 해서 오 급 정도 받고 계시는 분들은 웬만한 큰 질병 아니면 다시 추가로 신체검사 하지 않는 게 더 나을 수 있다고. 물론 이런 거는 본인들이 다 직접 판단을 하시는 거지만 괜히 잘못 신체검사 했다가 하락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곧이어서 이 내용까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상이등급 구분 판정 현황입니다. 똑같이 이십사 년 일월 삼십일일 기준인데, 자, 이거는 이제 어떤 내용인가 하면 신체 검사를 할 때 그 신체 검사가 어떤 분은 신규 신체 검사에 해당할 수도 있고, 또 신규 신체 검사에서 만약에 기준 미달이다 아니면 칠 급이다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분명히 본인이 열심히 공부를 해서 아, 지금 내 몸 상태 같으면 최소한 육 급 이상은 나오겠다 하고 신체 검사를 했는데 막상 국가보훈부에서 통보를 할 때는 육 급 이항이 아니라 칠 급에 해당한다고 판정을 하거나 아니면 기준 미달이라고 또 판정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 그런가 보다 그러고 넘어가겠지만 제 영상을 그동안 계속 꾸준히 봐오신 제 구독자분들은 아마 아십니다. 본인 몸 상태에 따라서 내 몸이 지금 육 급 이 항에 해당된다는 것을, 그럴 경우에는 신체검사가 끝나고 국가보훈부에서 그 통지가 오게 되면 바로 재심 신체검사를 신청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거기에다가 사유를 작성을 하면 되죠. 내가 생각을 했을 때는 몇 급, 예를 들어 신체 부위별 상위 등급 결정표를 예를 든다든지 해서 내 생각에는 육 급 이 항인데 왜 칠 급으로 나왔는지 다시 공정한 판단을 해달라 하고 재심 신체 검사를 또 신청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거기에 맞는 자료를 또 첨부를 해서 제출을 하면 그 다음 재심 신체 검사에서 다시 승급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없지 않아. 그리고 재판정 신체 검사 또한 그런 경우에도 속하고, 그래서 이 내용을 보시게 되면 전체 심사 완료된 건수가 육백이십이 건이라 그랬죠. 근데 이 육백이십이 건이 모두 다 신규 신체 검사가 아니라 여기 보니까 삼백육십팔 건은 신규 신체 검사고 그 중에 서른여덟 건은 재심 신체 검사입니다. 재심 의뢰하는 거는 행정심판이나 행정소송으로 인해서 다시 신체 검사하는 거고, 재확인, 기존에 기준 미달되었던 사람들은 그 다음 신체 검사를 할 때 재확인 신체 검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재판정 신체 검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도 잘 알아놓으시면 정말 좋습니다. 그냥 숫자들이 복잡하다고 해서 넘어갈 게 아니라 나중에 본인도 이와 같이 재확인 신체 검사를 하든지 재판정 신체 검사를 하게 되면 어느 정도 통계를 알아야지, 아, 나도 그러면 나중에 다시 재심 신체 검사를 해서 올라갈 확률이 있다든지 그런 내용을 아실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 보시기 바랍니다. 신규 신체 검사가 삼백육십팔 명 중에서 백칠십구 명이 기준 미달되었습니다. 그런데 백칠십구 명과 이 육십사 명, 이 사람들은 칠 급인데 이 둘 합하게 되면 이백오십 명 정도 되는데 이 중에서 서른여덟 명은 서른여덟 명은 다시 재심 신체 검사를 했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게 되면 우선 이 숫자상으로 봐도 모두가 다 이런 거를 알고 있는 게 아닙니다. 모두 다 다 알고 있으면 이 기준 미달 받고 칠 급 받은 사람들이 다 이 재심 신체 검사를 해야 되는데 이 숫자를 보십시오. 이 숫자 중에서 고작 서른여덟 명만 재심 신체 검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꾸 공부하고 배우시고 해야 된다는 내용이, 이런 내용을 알고 있으면 만약에 신규 신체 검사나 재판정 신체 검사를 했었을 때 만약에 내가 원하는 등급이 안 나왔다. 그러면 다시 재심 신체 검사를 신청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 다음 달 바로 또 신체 검사가 들어가는데 그때 거기에 맞는 자료들을 준비를 해서 제출하게 되면 여기 보십시오. 서른여덟 명 중에서 스물네 명은 그대로 기준 미달입니다. 그러나 열 명은 칠 급을 받았고 육 급 삼 항으로 한 명, 육 급 이 항으로 세 명을 더 받았습니다. 이 옆으로 쭉 와서 보시게 되면 여기에 무변동 다섯이 있다 그러네요. 그리고 승급은 두 명. 그러니까 칠 급, 육 급 삼 항, 육 급 이 항 이런 분들 중에서 아마 가장 많은 사람들은 기준 미달과 칠 급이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승급으로 두 명이 있었다고 그러니 기존에 만약에 칠 급을 받았던 분은 육 급 삼 항이나 육 급 이 항을 또 받았을 거고, 나머지 분들은 무변동 그대로 다섯 명은 변동 없다. 그리고 기준 미달은 그대로 스물네 명. 이 정도 같으면 본인이 얼마만큼 알고 본인 몸 상태에 따라서 신체 부위별 상위 등급 결정표를 얼마만큼 공부하셨느냐에 따라서 다시 재심 신체 검사도 해볼 수 있다는 내용들입니다. 자, 그리고 재확인 신체 검사가 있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이렇게 승급을 할 수도 있지만 하락을 할 수도 있습니다. 너무나 과한 욕심을 내거나 했을 때 본인 등급이 높은데도 거기에 대해서 만족을 하지 못하고 공부도 하지 않는 상태에서 또 재판정 신체 검사를 했더니만 하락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영상들 만들 때마다 계속 강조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신체 부위별 상위 등급 결정표가 계속 몇 년에 한 번씩 더 까다로워지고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십 년, 이십 년 전에 등급 받을 때는 적당한 질병이었어도 높은 급수 받는 경우도 있었고, 예를 들어 허혈성 심장질환 같은 경우 많은 분들이 오 급을 받았었습니다. 한 이십 년 전에는. 그런데 지금은 그런 분들 신체검사하면 육 급 이 항이나 칠 급으로 하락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내용을 모르고 무조건 그냥 시간이 됐다, 신체검사를 했더니만 주위 사람들이 자꾸 재판정 신체검사에서 등급이 올라가는 걸 보고 마음이 조급하거나 해서 본인들도 공부를 하지 않고 이것저것 알아보지도 않는 상태에서 본인 또한 신체검사를 다시 신청을 하고, 그러니까 재판정 신체검사를 하면 본인도 승급을 할 줄 아는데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자, 이 내용에 나와 있습니다. 백이십일 명이 재판정 신체검사를 했는데 기준 미달은 두 명입니다. 그러나 우측 등급 변동 사항을 보시게 되면 여기 무변동 사십팔 명, 이 무변동이란 거는 본인이 칠 급에서 다시 재판정 신체검사를 했더니 그대로 칠 급이다. 그런 내용입니다. 변동이 없다. 또 어떤 분은 육 급 이 항에서 신체검사, 재판정 신체검사를 했는데 그대로 육 급 이 항을 다시 판정을 받으시면 이 무변동에 속합니다. 그런데 육십구 명은 승급을 했습니다. 칠 급에서 육 급 이 항으로 올라갈 수도 있고 육 급 이 항에서 오 급으로 올라갈 수도 있고 또 오 급에서 삼 급으로 올라갈 수도 있고 어떤 분은 칠 급에서 삼 급으로 바로 올라갈 수도 있고. 어떻게 그게 가능하냐고요? 가능합니다. 칠 급에서 삼 급으로 올라갈 수 있는 게 칠 급을 당뇨병으로 해서 판단을 받고 판정을 받으신 다음에 오랜 시간 지났는데 갑자기 몸 상태가 서서히 악화되어서 투석하는 단계에 이르게 되면 그때 그 투석은 당뇨로 인한 투석입니다. 당뇨로 인한 투석은 삼 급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칠 급에서 바로 삼 급으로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만성 당뇨병일 경우에 급성은 해당되지 않습니다. 이렇듯 승급을 한 사람이 육십구 명이 있습니다. 백이십일 명 중에서. 그러니까 정확히 지금 오십 퍼센트가 넘는 숫자는 승급을 했습니다. 이분들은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반수 이상이 승급을 했으니. 그런데 기뻐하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 슬퍼하는 사람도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락 네 명. 이 하락은 오 급에서 육 급 이항으로 하락할 수도 있고 육 급 이항에서 칠 급으로 하락할 수도 있고 또 칠 급에서 기준 미달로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표를 보게 되면 여기 기준 미달 두 명이 있습니다. 하락이 네 명이죠. 기준 미달이 두 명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네 명 중에서 두 명은 어떤 급수에선가 분명히 기준 미달로 내려왔고 또 나머지 두 사람은 방금 얘기한 대로 오 급에서 육 급 이항으로 떨어질 수도 있고 육 급 이항에서 칠 급으로 떨어질 수도 있고 그렇게 해서 두 사람은 하락을 했고 두 사람은 기준 미달되었습니다. 기준 미달. 더 이상 이 기준 미달은 국가유공자가 아닌 것이죠. 저번 달까지만 해도 본인들이 갖고 있던 급수에 해당되는 보상금과 여러 가지 국가유공자 혜택, 그 수많은 혜택들을 다 받고 누리고 계시다가 이번 달에 이렇게 이제 기준 미달을 받게 되면 더 이상 나는 국가유공자가 아닌 것입니다. 그냥 일반인인 것입니다. 만약에 이분이 고엽제 후유증으로 등록되셨던 분이다. 그러면 이분은 다음 달부터 참전 명예수당만 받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된 내용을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무조건 내 몸이 상태가 악화되지도 않았는데 시간이 지났다고 해서 재판정 신체검사 했다가 이렇게 하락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 이거는 단 일월달, 이천이십사 년 일월달 한 달 동안에 네 명이 하락을 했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이게 이월달, 삼월달 해가지고 십이월달까지 또 가게 되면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락을 할지 그거는 또 이십사 년 십이월 달에 가봐야 됩니다. 자, 이런 내용을 보시면서 무슨 내용인지 이해가 안 가시면 다시 이해 갈 때까지라도 몇 번에 걸쳐서 보시면 됩니다. 보시고 아, 신체검사 신청하는 게 이렇게 쉬운 게 아니구나. 내가 그만큼 알아야지 신체검사를 할 수가 있는구나 하는 생각으로 재판정 신체검사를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오 년 지났다, 십 년 지났다 해서 신체검사는 하는 게 아니라 이거죠. 신체검사는 내 몸이 내 등급을 받을 때보다도 더 많이 악화되었다. 그게 그냥 내가 생각하고 병원에서 생각할 게 아니라 신체 부위별 상위 등급 결정표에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칠 급은 어떤 경우에 해당되고 육 급 이 항은 어떤 경우에 해당되고 오 급은 어떤 경우에 해당된다는 것을, 그래서 본인들 질병에 대한 그 신체 부위별 상위 등급 결정표를 제가 꼭 기억을 하라고 하는 내용이, 만약에 본인이 재판정 신체 검사를 하려고 준비를 한다 그러면 우선은 가장 중요한 게 다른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본인 몸 상태하고 신체 부위별 상위 등급 결정표에 나와 있는 그 수치하고 일치가 되었을 때 그때 재판정 신체 검사를 신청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신체검사, 그러니까 재판정 신체검사를 하러 국가보훈지청에 가시게 되면 그 담당 직원들이 그러지 않습니까? 재판정 신체검사를 신청을 하셔서 만약에 잘못되면 하락할 수도 있다는 거, 그거는 꼭 알고 신청을 하시라고. 자, 여기 나왔지 않습니까? 여기 네 명 하락을 했습니다. 그 중에 두 명은 기준 미달했습니다. 이게 그냥 그 보훈지청에 있는 직원분들이 겁주기 위해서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실질적으로 이렇게 계속 하락을 하고 기준 미달을 받기 때문에 보훈지청에서도 재판정 신체 검사를 하러 왔다 그러면 필수적으로 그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괜히 잘못된 선택으로 신체 검사를 해서 하락을 하게 되면 얼마나 그게 누구 탓을 하겠습니까? 본인이 원해서 신청을 했는데 국가보훈부에서는 법대로 규정대로 했는데, 그러니 이런 내용들 잘 알고 재판정 신체 검사는 하셔야 됩니다. 그나마 다행인 게 얼마 전에 제가 얘기를 드렸습니다. 지금도 행정예고 기간인데 이천이십사 년 이월 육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육일까지 행정예고라고 나와 있는데, 왜 그런가 하면 상위판정 등 신체검사 시행세칙 일부 개정 훈령안 행정예고라고 했습니다. 제가 그러면서 왜 눈물이 자꾸만 나와 이렇게까지 해서 영상을 만들어 드렸는데, 그렇게 많은 분들이 계속 하락하고 기준 미달됐던 이유 중에 하나가 본인들 몸에 질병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질병이 두 개, 세 개 가지고 있던 분들이 새로 생긴 질병을 신체검사를 하기 위해서 신청을 하게 되면 기존에 내가 갖고 있던 질병까지 같이 신체검사를 했습니다. 이월 이십육일까지는 그렇게 할 겁니다. 그런데 새로 이렇게 이제 일부 개정을 합니다. 기존에 있던 질병은 본인이 원할 경우에 신체검사 생략을 할 수 있다. 그렇게 하게 되면 기존에 만약에 내가 당뇨병으로 육 급 이 항을 갖고 있는 상태에서 또 새로 전립선암이 생겨서 전립선암을 신체검사를 하게 되면 구법으로는 전립선암과 당뇨병을 두 가지를 다 신규 신체검사에 준하는 규정으로 신체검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당뇨병이 만약에 몸 상태가 많이 좋아졌을 경우에는 여기서 하락을 할 수도 있고, 전립선암은 예를 들어 또 전립선암대로 판정을 하겠지만 그것도 만약에 급수가 칠 급에 해당되는 급수다. 그러면 기존에 있던 육 급 이 항도 떨어질 수가 있었는데 이제 이렇게 바뀌고 나면 내가 당뇨병은 신체 검사하지 않겠다. 단지 전립선암에 관련된 것만 신체 검사를 해달라. 이렇게 국가보훈부에다가 요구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물론 요구가 아니라 기존에 있던 당뇨병에 관련된 거는 내가 신체 검사를 생략하겠다 하고 작성을 해서 제출을 하게 되면 결론은 그게 그거죠. 내가 원하는 거 아닙니까? 나는 당뇨병과 관련된 신체 검사는 하지 않고 전립선암과 관련된 내용만 신체 검사를 해달라. 그러게 되면 이분 같은 경우 만약에 전립선암이 칠 급으로 판정을 받는다 하더라도 기존에 당뇨병 육 급 이 항은 그대로 살아있기 때문에 보상금은 육 급 이 항으로 그대로 받으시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전립선암을 검사를 했더니 전립선암이 육 급 일 항으로 나왔다. 그러면 육 급 이 항보다도 육 급 일 항이 더 높은 금액입니다. 그래서 다음 달부터 이분은 그 다음부터는 계속 육 급 일 항에 관련된 보상금을 받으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내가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선택의 폭이 엄청 넓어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와 관련된 영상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렸으니 혹시라도 이 영상 안 보신 분들은 영상 찾아보시면 바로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국가보훈부 보훈심사위원회에 있는 자료실 중에서 심사 현황과 관련된 내용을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니 재판정 신체 검사하실 때는 꼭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은 이것으로 마치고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국가유공자 길잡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